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깜짝 놀랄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의 장민호님이 사랑에 빠졌다는 소식인데요. 과연 그가 선택한 사랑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 사랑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속보, 장민호 사랑에 빠지다. 그의 선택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장민호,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가 이번에는 새로운 선택으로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서울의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메세나폴리스 한강뷰 아파트를 직접 구입한 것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스타들의 선택, 메세나폴리스의 매력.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메세나폴리스는 연예인들과 상위 1% 자산가들이 선호하는 대표적인 고급 주거지입니다. 이곳은 한강 조망이 가능한 희소성 높은 아파트로 단지 내 다양한 상업 및 문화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생활의 편리함까지 갖춘 최적의 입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지하철 2호선과 6호선이 만나는 합정역과 인접해 교통이 편리하고 신촌, 홍대 등의 상업지구와도 가까워 다양한 문화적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장민호의 새로운 보금자리, 한강뷰 아파트. 그가 선택한 한강뷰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한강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고층 아파트는 높은 희소성을 지니고 있으며 넓은 전용 면적과 최신 인테리어로 편안한 생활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밤에는 도심 속 화려한 야경을 감상하며 하루의 피로를 풀고 낮에는 한강의 푸른 전경을 바라보며 창작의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의 아파트 가격은 얼마일까? 대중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아파트의 가격입니다. 메세나폴리스 내 한강뷰 고층 아파트는 평균적으로 40억 원에서 60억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같은 단지 내에서 가수 임영웅이 51억 원의 펜트하우스를 매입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아파트 역시 50억 원 안팎으로 추정되며 이는 단순한 공간의 가치가 아닌 사생활 보호, 생활 편의성, 그리고 장기적인 자산 가치 상승 가능성까지 고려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완벽한 보안과 편리한 생활 환경. 연예인들에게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사생활 보호입니다. 메세나폴리스는 24시간 보안 시스템과 철저한 CCTV 운영을 통해 입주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또한 단지 내에는 고급 쇼핑몰, 레스토랑, 카페, 영화관까지 마련되어 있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